팀 프로젝트 중간보고서 6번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지난번에 조언해주신 대로 완료된 사항 부분에서 작업 기록을 나타내는 간트 차트를 만들어 보았고, 작업 완료 목록에 대해서 핵심 기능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또한 플레이 순서도로 작성해서 어느 순서대로 이렇게 플레이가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이미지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작업 기록입니다. 팀 프로젝트 관리용이라는 간트 차트를 만들었고, 이제 11월 10일부로 제가 팀 프로젝트에 참가한 것부터 이제 현재 지금 작업하고 있는 dialogue 시스템 및 연출까지 지금 3개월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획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핵심 기능 세 가지, 바람 오브젝트, 터치패드, 그 다음에 충돌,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프로토타입을 주말간 작성했었습니다. 그리고 기획자분께서 이제 11월 말까지 혹은 12월 초까지 이거를 최종적으로 완성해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저 기준을 넣어서 이제 15일부터 20일까지는 바람 오브젝트 1차 완성, 21일부터 27일까지는 터치패드 1차 완성, 그리고 27일부터 30일까지는 각 이 과정 속에서 생겨난 오류 및 버그를 제거하는 데 집중하였습니다. 이후 12월엔 기초 UI 작업 및 씬 기초 작업을 통해서 게임의 틀을 만들었고, 그 이후에는 프로젝트 매니저 스크립트 작업을 통해 뼈대 UI 작업이 기초공사였다면 프로젝트 매니저 스크립트 작업을 통해서 뼈대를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 작업이 된 아트들을 활용해서 레벨 디자인 요소를 적용하였고, 1차적으로 완성된 파일을 가지고 기획자 상담 혹은 심의를 한 결과 수정될 부분이 필요해서 그런 부분들을 수정하였습니다. 이번 연도 들어서는 게임 결과에 따른 선택장 적용이나 씬 전환 이런 부분들의 적용을 완료하였고, 1월 13일부터 18일까지는 데이터 파싱, 즉 CSV 파일을 가져와서 텍스트 이제 넣는 작업을 중점적으로 하였고, 현재 지금 dialogue 시스템 및 연출에 대해서 작업 중입니다.
작업 완료 목록입니다. 바람 object를 object pooling을 활용해서 스크립트를 제작하였고, 터치패드는 이벤트 시스템을 활용하여서 스크립트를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비닐봉투를 날려서 충돌을 시키는 부분은 물리연산하고 충돌 시스템을 적용하였고, 게임 매니저 및 각 하위 매니저 스크립트는 singleton을 활용해서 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매주 완성된 UI를 일주일 내로 적용해서 드라이브에 업로드하였고, 레벨 디자인 요소 및 배치, 그리고 상호작용을 적용시켰습니다. 그 일곱 번째로는 현재 위치, 비닐봉투의 현재 위치와 거리 표시기를 적용시켰고, 여덟 번째로 게임 승리 및 패배 조건을 적용, 아홉 번째 장애물 위치 및 선 경고 표시 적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CSV 파일을 데이터 parsing하는 작업까지 적용을 하여서 현재까지 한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 플레이 순서도입니다. 여기 보시는 첫 번째 화면이 게임을 시작했을 때 나타나는 화면이고, 그 다음에 메인 메뉴 화면, 그리고 환경 버튼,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환경 설정 화면, 그리고 여기서 스토리 버튼을 눌렀을 때 나오는 스테이지 설정 화면, 그리고 tutorial에서 적용되는 시놉시스 화면, 그 다음에는 프롤로그 화면, 그리고 게임 시작 화면, 성공과 실패 화면, 그리고 1스테이지로 넘어가거나 혹은 메인 메뉴로 돌아가는 화면이며, 매 씬 전환 시에는 비동기 화면이 적용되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현재 작업 완료 리포트입니다. 현재는 프롤로그를 위해서 프롤로그라는 CS라는 스크립트를 제작 중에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가 시작이 되면은 coroutine을 실행하여서 이 프롤로그 데이터라는 coroutine을 실행하고, 여기서는 프롤로그에 대한 전체적인 부분을 관리하는 coroutine입니다. 첫 번째로는 제 wait until을 기능을 활용해서 update dialog로 넘어가서 true를 반환하기 전까지 계속 실행하는 것으로 이벤트, dialog형 이벤트 변수에 각 이벤트마다 대화 로그를 설정하고, 첫 번째 대화일 경우 자동 실행 여부에 따라 다음 대화를 실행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클릭 시에는 대화를 생략하고 그 즉시 대화에 담겨있는 내용을 화면에 표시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에는 제 이벤트 변수 길이에 따라서 그 길이가 적을 경우 다음 대화로 진행하며, 그 다음에는 이거보다 클 경우에는 이제 다시 return true를 해서 그 전에 있던 이쪽으로 넘어가도록 작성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set next dialog라는 함수로 넘어가고 이는 여기로 넘어가게 되어서 시스템이냐 SOAP 캐릭터이냐 idle 캐릭터이냐에 따라서 화자의 넘버 인덱스가 바뀌게 되며 이를 통해서 필요한 UI나 아니면 텍스트들을 on off 하도록 하였으며 다음으로 대화를 입력할 수 있도록 하는 onTypeText라는 coroutine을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onTypeText를 실행하면서 이미지 맞추기 위해서 처음에는 이거를 대기 시간을 적용하였고 그 이후에는 대기 시간을 적용하지 않고 타이핑 치도록 구현하는 함수를 도록 하였습니다. 여기 image fade in out은 텍스트와 같이 나온 시놉시스에서 텍스트와 같이 나오는 이미지를 매 텍스트마다 변경하게 되는 것이고 그 과정 속에서 fade in out을 적용시키도록 하였습니다. 현재 작업 중인 사항은 지난주와 동일하게 parsing된 대화를 dialog 시스템 제작하는 데 활용하고 있고 캐릭터 이동 연출 구현, 그리고 tutorial user 지시사항 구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와 비교해서 제작된 영상을 간단하게 촬영하였고 동영상을 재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이렇게 나오고 이제 텍스트가 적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미지는 더미 파일로 현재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무작위로 대입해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이고 현재는 클릭했을 때 생략되는 부분을 적용하였습니다. 제 이미지는 끝나게 되고 나머지 두 텍스트를 재생한 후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는 그리고 tutorial로 넘어가게 되는 장면까지 구현을 하였습니다. 목표 리스트는 지난주와 동일하게 7가지가 아직 구현의 목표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잘 봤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질문할 것 있으신가요?
네, 그렇게 해서 dialogue가 끝난 다음에 나오는 장면이 바로 그 저희가 이전에 봤던 플레이 장면인 건가요?
아니, 그냥 이거는 이제 그 튜토리얼 장면이라고 해서 이 하얀색 이 할아버지고 이 네모 작은 하얀색이 손자로 해가지고 여기서도 dialogue 시스템에 해가지고 그 비닐봉지를 날리기 전까지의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 뒤에 비닐봉투를 이제 손자가 날리면서 이제 게임이 시작되는 걸로 넘어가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거기서 여기서도 dialogue가 나온다고 하셨는데 그럼 여기서는 dialogue scene은 아닌데 dialogue는 나오는 건가요?
네. 이 장면 자체가 이제 dialogue scene이라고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그 캔버스, 그 빈 게임 오브젝트로 총 3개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검은색 화면에 아까 그 보셨던 화면, 두 번째가 지금 이 그 손자와 할아버지가 나오는 화면, 세 번째가 이제 튜토리얼 게임 화면, 이렇게 세 개로 해서 on-off식으로 할 예정입니다.
이제 스테이지들이 따로 있고 그럼 스테이지별로 dialogue가 다 따로 있는 게 맞나요?
현재 제가 전달받은 것은 없지만 아마 예상하기로는 지금은 4컷 만화를 이제 끝날 때, 이제 스테이지를 클리어했을 때 보여주면서 거기로 스토리가 이어지는 방향으로 저는 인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지가 없어서 그런데
네.
여기, 이거 어려운데. 여기 보시면 이 하얀 버튼이 스킵 버튼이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 누르면은 dialogue skip하고 바로 이제 게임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예.
상으로는 저 스킵 버튼이나 그런 것들이 어떻게 구분이 되어 있나요? 아까
스킵 버튼 누르면은 그 최상위에 있는 부모에 있는 빈 게임 오브젝트가 켜졌다 꺼졌다 하면서 할 예정입니다.
그냥 방식에서 아예 작동이 안 되는, 어차피 화면에 보이는 거니까 그냥 꺼버리면은 사실상 작동도 안 될 거고 그렇게 되는 거군요.
예. 예.
근데 이게 씬으로 넘기는 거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과 무슨 차이가 또 있을까요?
저희가 회의를 해본 결과 씬으로 넘기게 되면은 비동기 시스템이 어찌됐든 마지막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약간 이제 그 시간 동안 집중력이라는 몰입력이 떨어질 것 같아요. 이런 방법으로 구현하고자 이제 결정을 내렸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도 구현 부분하고 또 다르게 팀 내에서 하고 있는 또 이런 개발 완료 보고서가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는 그런 결정사항에 대한 것도 명시가 좀 돼 있으면 좋겠어요. 이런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이 방법을 우리는 사용했다. 그 이유는 뭐 이렇다. 뭐 이런 식으로 명시를 해놔도 아마 더 풍부하게 될 것 같아요.